왠지 모르겠어요.
4월 제 생일입니다. 4월 달에 제 생일이 있으니까 그나마 좋아요 중간까지 올리겠습니다. 제노는 귀여운 척하는 게 아니라 귀엽게 태어난 건데 사람들이 귀여운 척하는 거라. 그니까는 제노는 똑당해.
다 똑같은 얘기. I know. No way.
왜 이래? 왜 이래? 이거 제노 솔로 파티야. 잘하고 있어.
정확한 날짜는 못 알려드리지만, 아니 막 그게 떼찌떼찌라고 혼나는 건 아니고 약간 아, 왜 그렇게 얘기했어? 약간 이 정도. <laughs> 기다린 자에게 언젠간 복이 옵니다. 아, 너무 아저씨 같았어.
현실이 꿈이고 꿈이 현실 같아. 눈을 뜨고 꿈을 꾸는 것만 같아.
사람들은 이걸 사랑이란 말해. 내겐 낯선 떨림.
셋, 넷.
여러분 나중에 또 만나요.
남은 이틀 동안 제노와 좋은 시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바이바이.
우와! 오빠.
더 자유롭게 원하고 또 원해. Too late, too late, we rolling. 난 너의 꿈이자 꿈에 닿는 통로가 돼 너의 꿈을 손에 쥐어줄 수 있어.
원할 쏘지 않아 be the one, one, one. Yeah, 셀 수 없는 밤 난 주인공이 되어.
You know what time it is? Yeah. Listen, 어린 양들들 every time we hungry, right? 꿈자리 올랐다 area 떨어지면 가라고 하지마.
진짜 보고 싶었어요, 여러분. 아, 이거 얘기 되나? 뭘? 아, 이것만 알려드릴게요. 릴레이의 마지막 V앱을 기대해주세요.
나도 한번 서볼래.
세상. 여러분 재미있는 얘기 댓글에 좀 올려주세요.
이런 사람이 있을까?
We have, we are.
Oh my love, what are we doing here? This little heart racing through the gears. 두 눈이 멀어버릴 듯이 멍하니 멍청이 눈만 깜빡이게 눈부시게 아름다운 순간 속에 네 떨림을 난 포착했어. 기억 속에 새겨두고 꺼내볼 수 있게 멈춰 멈춰.
오, 화면이 돈다, 화면이 돌아. 뭐? 뭘? 아. 어? 나 총에서 레이저 나간다. 감자 전해줘. <laughs> 된 건가요? 뭘 시켰어? 그럼 내 거 하나네, 호떡은.
성숙한 잔망둥이 제노입니다. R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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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재중 전화 또 부재중 전화. 스트레스 받아 미치겠어 제발 너 때문에. 너란 사람은 대체 출구가 없어.
영상 BPB. 바람도 불어요. 날씨가 이상해. 오늘 안 넘어졌어요.
기억 없어요.
저희 안 넘어졌어요 오늘. 그러니까 너무 빡빡해갖고 약간 춤이 더 안 춰질 정도로 약간 너무 빡빡했어요.
그러니까.
절대 미끄럽지 않았고요. 그거 밑에 있는 그 투명한 색은 그냥 모른 척 해주세요.
처음부터 마지막.
죽을 거면 혼자 특집에 날 빼요. 죽을 거면 혼자 특집에 날 빼요. 죽을 거면 혼자 특집에 날 빼요.
아, 이 선수 종목이 얼굴이에요.
아우, 난리 났습니다. 팬들이 난리 났습니다.
바로 제노 선수입니다.
네, 시즈니를 또
네, 시즈니의 구원자 제노 선수인데요.
아, 눈이 굉장히 아, 부끄러워했어요.
되게 멋있는 선수예요.
제노는 똑당해. 나 싫어하니까
대박이야.
야야야! 아, 벌써부터! 야야야! 아, 네가 참아, 네가 참아. 아, 참아, 참아, 참아. 아, 참아, 참아, 참아. 아니, 아니, 아니.
나는 제노스.
그러면 특별히 제노가 들어가 봐.
어?
고마워! 진정한 쇼는 우리다! 라며 나오셨다고 합니다.
Only K-pop 쇼 유닛
It's live and it's the show.
안녕하세요, 성숙한 전망진이 제노입니다.
안녕하세요, NCT 드림의 시도 때도 없는 노예성 제노입니다. 저희도 신나는 마음을 가지고 되게 다 같이 6명이서 되게 열심히 연습했는데 그래도 떨리네요. <laughs>
읍조리듯이 하다가 뒤에 내 같은 시간 같은 자리, 거기는 약간 제가 생각했던 거는 약간 형이 들어줬으면 좋겠다고 약간 얘기하는 가사란 말이에요. 그래서
언제나 함께였던 우리가 용기가 없어 전하지 못했던 말.
자연광이 엄청나요.
집이라고?
응.
아니, 너네 집?
응.
숙소 말고?
응.
쉬고 있었어?
응. <laughs>
왜? 잘 갔다 와서 형이랑 밥 먹자, 알겠지?
형은 왜 안 가?
일본?
응.
아, 우리 따라갈까, 형이?
응.
정도는 잘하자.
빠르게 키우기보다 바르게 키우고 싶습니다. 마음까지 키우는.
10, 10?